할렐루야. 참 좋은 날이 또 시작되었습니다. 이제는 뭐 새벽 예배라고 말하기가 좀 그럴 정도로 밖에 환하지요. 예, 이제 아침 예배 같습니다. 이미 밝은, 밝은 날이 이렇게 우리에게 시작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하루를 허락하신 것은 우리 하나님이시지요. 생명을 주신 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어, 어제 유튜브를 이렇게 보면서 그런 말이 나와요. 하나님, 이제 저는 죽습니다. 하지만 내일 하나님 다시 나를 살리시고 깨워줄 줄로 믿습니다. 이런 그 글귀가 있는 거예요. 예, 나는 매일 죽노라. 사도 바울의 고백이거든요. 나는 매일 죽노라. 육의 사람은 죽고 이제 주님께서 영의 사람으로 다시 살게 하시겠다라는, 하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의지요. 또 하나님을 이렇게 믿겠다라는 것이지요. 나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 나는 매일 육의 사람은 죽고 이제 주님을 말미암아 영의 사람으로 살겠다. 여러분, 오늘 그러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육에 매여 있고 세상 것 바라보며 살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렇게 이스라엘 비롯한 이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 다 그렇게 심판받지 않습니까? 음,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멸망과 심판이 아니고 회복이고 부흥이지요. 그 하나님 마음에 딱 맞는, 그 마음에 합한 우리 다윗과 같은 그러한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편 일 편 삼 절에 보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많이 맺는다 하였어요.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 하였고요. 그리고 그가 하는 모든 일마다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 말씀하시는데, 시편 기자 그렇게 노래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로 주님의 그 생명 물가에 심겨졌으니 절대 우리는 말라 죽는 일이 없을 겁니다. 어, 지금 들녘에 물이 지금 차 있잖아요. 그 논마다. 그리고 모가 가득히 이제 채워졌습니다. 파릇한 냄새들이 참 저는 좋더라고요. 논 물 냄새가 저는 좋고요. 그리고 그 파릇한 모들이 풍기는 냄새가 있어요. 그거 가운데 제가 잠시 좀 취해 있었는데 지금도 잠깐 새벽 예배 드리기 전에 논 좀 보다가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생명력이 가득해요. 아무것도 없었던 들녘에 물이 채워지게 되고 그 물 위에 이제 모들이 심겨지고 이제 머지않아 그것에 푸릇함이 더 가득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많은 열매로서 우리 농부들을 기쁘게 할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강가에 주님의 생명수로 다시금 살게 된 우리의 생명들이 이 세상에 충만하며 또 많은 생명들을 살려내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은 바로 주님과 함께 했을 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비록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하여도 우리는 결코 환경과 상황에 따라 흔들릴 수 없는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 논밭에 물이 없어지는 한 저 모는 말라 죽는 일은 없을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에스겔 오늘 삼십육 장 팔에서 십오 절까지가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자 예, 물된 동산처럼 그렇게 계속해서 지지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겠다라는 것을 약속해 주시고 있어요. 그러니 너희는 세상 바라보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라는 겁니다. 이미 벌써 바벨론의 일, 이 차 공격을 당해서 완전히 그냥 다 예, 이제는 소생할 수 없는 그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래도 세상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들의 비방거리에 귀, 귀 듣지 말라는 겁니다. 그 귀 닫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위로하심에 새 힘을 얻으라는 겁니다. 다시는 다시는 세상 의지하다 무너지지 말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하나님께 나오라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산들에 명하십니다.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 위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열매를 맺으라. 열매를 맺으라니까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 위해서 열매를 맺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인즉슨, 그 이유인즉슨 그들이 어떻다고요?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포로되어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다시 돌아올 때가 됐다라는 말입니다. 회복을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이 예루살렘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의 공격을 받고 포로로 붙잡혀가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때가 차니 바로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라는 회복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아직 삼 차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아직 예, 삼 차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다시금 돌아올 것은 만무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느 누구도 이게 무슨 말인지 동의할 수가 없는 상황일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먼 미래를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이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아니요, 오히려 삼 차 공격 없이, 바벨론에 의해 다시 공격받는 것이 없이 이대로 회복되기를 어찌 주님은 바라고 계셨을 겁니다. 어찌 보면은. 예.
그런 심판 과정 없이 지금 이대로 회복되기를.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지금이라도 회개하라, 회복되기를 바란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에스겔을 통해서 주시는 것이지요. 함께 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에스겔 삼십육 장 구 절입니다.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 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아멘. 여러분, 누가 돌이킨다고 말씀합니까? 백성입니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셔요. 잘 보십시오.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지요. 이스라엘 백성들, 자, 하나님 마음은 간절합니다. 너희들 돌아오기를, 너희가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그렇게 바라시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먼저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 하리니, 이것이 바로 하늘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돌이켜서 그들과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함께 하시겠다고요. 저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많은 네, 기도 제목을 하더라도 가장 많이 말하는 것이 뭐냐? 함께라는 단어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물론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라는 말을 여러분들 많이 하실 겁니다. 많이 하십시오. 예. 어린아이가요, 특히 갓난아이가 어머니가 함께하는 것은요, 모든 것을 해결해주고 그리고 모든 것을 아는 전능자입니다. 이미 벌써 어머니는. 그래서 무엇인지 잘 모르는 단어 있으면 아직도 우리 하림이 그래요. 참 생소한 그런 어려운 단어가 나오면 엄마 이게 뭐예요? 아빠 이게 뭐예요? 근데 우리 하준이는 더 이상 묻지 않습니다. 앞으로 더 잘하면 잘할수록 오히려 아빠 이게 뭔지 아세요? 내가 가르쳐 줄까요? 아마 이럴 거예요. 하지만 어리면 어릴수록 더욱더 엄마 아빠는 전능자예요. 다 알고 있어요. 함께 하길 바래요. 우리 아내가 엊그제 어제 오늘 아, 어제 그제 계속 이제 기도를 해서 <laughs> 이제 자리를 비어 있으니까 하리비가 엄마 항상 그래요. 알면서 엄마 어디 갔어요? 엄마 어디 갔어요? 하승이까지도 그래요. 엄마 언제 올까요? 아니 언제 오든 때가 되면 오겠지. 근데 엄마 언제 올까요? 엄마 어디 갔어요? 알, 아는데 이 마음에는 좀 불안함이 있는 거죠. 아빠가 있는데도. 네. 엄마, 엄마, 엄마. 우리도 그렇잖아요. 예? 여러분들 눈 한번 감아, 감아보십시오. 삼십, 사십, 오십 년 전, 그 전전 때로도 돌아가, 돌아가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어머니의 포근한, 예? 그 가슴을, 그 마음을.
언제나 우리를 위한 그 어머니 아버지의 마음을 하나님이 지금 그 마음으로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 하리니. 아시겠습니까? 오늘 다 잊어도 이 말씀만큼 절대 잊지 마십시오. 오늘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 구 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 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아멘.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우리를 통해서 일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예. 오늘도 게으른 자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주님은요, 우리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도 분명히 말씀하신 것 여러분 너무 잘 아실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택했다고요? 우리가 택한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 새벽에도 이 아침에도 설교 영상으로도 말씀을 듣는 우리는 내가 택했고 내가 하였고 내가 시간 뺀 거고 내 물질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 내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교만에서 아닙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지금 내가 나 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오늘도 이 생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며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선택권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세워주시고 불러주셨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열매를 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이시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들마다 다 받아 누리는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앞서 삼십오 장부터 거론되고 있는 자 바로 이 에돔, 에돔은 이스라엘의 앙숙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앙숙이 바로 에돔이에요. 에돔의 바로 조상이 에서라고 그랬죠. 이스라엘은 바로 야곱이고요. 근데 야곱과 에서는 쌍둥이 형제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산 여기부터 시작되어서 바로 오늘날 이때까지 계속해서 지금 미움의 대상이고 원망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에스겔 삼십오 장 오 절, 에스겔 삼십오 장 오 절에 보면 옛날부터 한을 품었답니다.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란 때, 이스라엘이 당하는 그 환란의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겨줬다라는 거예요.
바벨론에 의해 공격을 당하고 지금 예, 전력을, 전력을, 전의를 산이, 상실해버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건만 오히려 그들을 잡아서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겨줬다라는 거예요. 바벨론에게. 어찌 이럴 수 있습니까? 그래도 한 뿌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 이삭까지 진행된 그러한 한 핏줄인데 어떻게 이럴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방인들과 함께 예루살렘이 함락을 두고 있은 이때에 조롱과 비방을 일삼고 있는 에돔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세상에 살아갈 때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저들의 가십거리로 삼을 때가 참 많습니다. 특히 잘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보다는 야, 뭐 장로가 말이야, 뭐 집사가, 권사가 말이야, 어떤 성도가 말이야, 뭐 이렇단다, 진목교회 다녀봤자 아무 의미 없어야, 저렇게 봐라. 잘못되는 상황 가운데, 다치거나 아프거나 힘들어하는 그 상황 가운데 더 조롱하고 비방할 때가 참 많지요. 믿는 사람이 무엇을 하든 잘 된다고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겠지만은, 그러나 그러지 않는 때가 또 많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락되기를 그러면 원했던가? 우리가 잘못되기를 원했던가? 그렇지 않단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길 원하신 하나님이 아니시란 말입니다. 그런데 왜 방치하듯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로보트처럼 프로그램화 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자유의 의지를 주셨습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올 수도 있고 나오지 않을 수도 있고, 주일성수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고, 내게 수입이 생겼을 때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 드릴 수도 있고 드리지 않을 수도 있고, 내가 섬기고 싶어 마음으로 섬기는 수도 있고 억지로 섬길 수도 있고 아니 섬기지 않을 수도 있고, 그 모든 것은 우리의 자유의 의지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옳은 길로 나아가도록, 그리고 우리가 죄와 벗하지 않도록, 세상과 타협하지 않도록 끝까지 말씀을 주시고요. 우리에게 어느 누구든지 이제는 성경 읽는다고 쇠고랑 차고 우리 감옥 가지 않죠? 그렇죠? 핍박받지 않는 세상입니다. 어느 누구나, 물론 아직도 힘든 나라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우리는요, 어느 누구나 성경 읽는다고 우리는 감옥 가지 않아요. 말씀이 있습니다. 또한 시대마다 선지자들을 주었습니다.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보내주셨단 말입니다. 선지자들을. 지금 이 새벽에도요, 여러분, 이 새벽에도 교회마다 불을 밝히고 말씀이 선포되고 있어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여러분, 누구든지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지만 말씀을 들으려고 생각하질 않아요.
누구 잘못입니까? 그리고는 잘못되고 안 됐을 때 모든 원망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어요. 이거 아니지요. 우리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은 깨달음을 주시기 위하여서 믿음의 창구를 열어놨단 말입니다. 그리고 혹 죄를 지었다 한다면 깨닫고 돌아올 수 있도록 회복의 또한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회복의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기회를 놓쳐버리고 회개지, 회개하지 않는다면, 옳은 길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 사는 인생 한 번 살다 죽는 건데 뭐 어차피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죽으면 끝이 아니요? 여러분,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지요? 죽음으로 끝이 아닙니다. 반드시 우리는 갈 곳이 따로 있어요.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나라를 가는 겁니다. 주님 예비하신 나라. 근데 그 나라에 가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만 갈 수 있어요. 말씀대로 순종하며 산 사람만이 갈 수 있습니다. 자유의 의지를 육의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을 위해 산 자, 바로 그러한 자만에게 허락된 곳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은요, 절대로 불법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길이 참고 기다리시는 건 맞지만 그러나 반드시 때가 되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멸망이 아니라 회복과 부흥을 바라십니다. 그래서 선지자 에스겔을 세워주신 것이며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을 통해 회복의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보면 십 절에도 보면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시겠대요. 지금 이들은 죄악 가운데 있어요. 이스라엘이 지금 예뻐서가 아닙니다. 지금 죄악 가운데 있어요. 끊임없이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 권력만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예, 이집트가 자기를 도와줄 줄 알아요. 이방 나라들이 도와줄 줄 알아요. 그러고 있어요. 바벨론의 공격을 받았지만 세상의 권력이 바벨론보다 더 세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가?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실 거다라고 약속하고요. 이스라엘 온 족속은 성읍들에 거주하며 빈들에 건축하는 계획을 주님 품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것이지요. 황폐한 가나안 땅을 회복시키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 거주하게 될 것이고요. 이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방 사람들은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너는 사람을 삼키는 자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한 자라. 예, 이렇게 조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 나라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자부하였지만 꼴 좋게 바벨론에 멸망당했잖아요. 지금 공격당했잖아요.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라는데 왜 네가 망하냐? 왜 네가 아프냐? 왜 잘못되냐? 일이 왜 이렇게 꼬이냐? 이런 거예요. 비아냥거리는 겁니다. 조롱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은 다시는 그 조롱을 듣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셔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반드시 회복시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하여도 절대로 실망하지 마십시오. 낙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셔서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우리 안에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겸손하시고 진실하십시오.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하나님의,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들을 택하시고 그 안에 사십시오. 절대로 세상 방법들에 기웃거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혈기 부리지 맙시다. 원망과 불평하지 맙시다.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다. 오늘도 우리를 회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으며 하나님만을 신뢰하시고 그리고 믿음의 삶을 살아내십시다. 주께서 어떻게 한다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우리 어떻게 한다고요? 함께 하신다고요. 먼저 우리에게 다가와 주신다고요. 먼저 하나님 우리를 택해 주셨다고요. 오늘도 이 하루 우리가 첫 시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이제 우리 안에 선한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직 오늘 우리 하루 살아내지 않았어요. 그렇죠? 아직 살지 않았습니다. 다 하루를. 그러나 먼저 감사하십시다. 먼저 감사하십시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예, 반드시 선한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믿음 가지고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 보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은 먼저 우리에게 돌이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주님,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신 차리지 못하고 세상 것만 탐하고 있으나 하나님은 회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깨닫고 돌아오라고 주님은 그렇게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먼저 이스라엘에게 돌아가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주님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이 또한 우리에게 동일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세상 것 때문에 낙담하고 지쳐 쓰러져 있는 우리들, 그러나 주님께서 손잡아 주시고 이렇게 세워주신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의 처음 시간을 코람데오 아버지 앞에서 시작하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주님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능히 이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세상 것 탐하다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것을 사모하며 우리 믿음으로 나아가는 아버지 복된 발걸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